지금 세일 중입니다. 비싸게 구매하지 마세요. 가성비 매니아가 알려드릴게요. 날마다 오는 기회가 아닙니다. 가성비는 제가 책임져 드릴게요. 최대 할인율은 물론 가성비와 가심비를 해결해드려요. 놓치면 후회할 거예요. 이 기회를 잡고 싶으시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5위입니다. LG전자 일반형 냉장고 B602W33 화이트 모델은 2도어 디자인으로 깔끔함을 더합니다. 넉넉한 수납 공간과 뛰어난 성능으로 신선함을 오래 유지해줍니다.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라노제트 전기면도기, 휴대성과 강력함을 동시에 건식, 습식 모두 가능하고 방수 기능까지. 혼합 색상 디자인에 37% 할인된 68,000원에 득템하세요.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3위입니다. 삼성 비스포크 제트 청소기 호환 먼지봉투 5매. 깨끗하고 편리한 청소를 위한 완벽한 선택입니다. 먼지 걱정 없이 쾌적한 공간을 유지하세요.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위드라이프 이동식 거치대로 삼탠바이미 TV를 더욱 편리하게 화이트 색상으로 깔끔하고 47% 할인된 57,000원에 만나보세요. 고객 직접 설치 상품으로 부담없이 좋은 가격에 득템하세요. 1위입니다. 코모스 VFT40 스팀 청소기로 깨끗하고 상쾌한 공간을 만들어보세요. 강력한 스팀으로 살균과 세척을 한 번에 11% 할인.